네, 여기에 표현되는 것은 지 리미트가 동작되는 겁니다. 스타트는 그냥 앞으로 가는 것, 리턴은 뒤로 가는 겁니다. 그래서 급출발을 눌러보면, 이거는 급정지입니다. 움직이죠? 네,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급정거를 다시 눌러보면, 원점이 안 있기 때문에, 그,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리턴을 눌러서, 원점으로 이동하게끔 합니다. 안에 내부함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홀이 하나 뚫어더 뚫어 가지고 이 케이블 쓰셔야 할것 같습니다. <laughs> 홀이 하나가 구멍이 좀 부족하네요. 한번 눌러보, 급정거 한번 눌러급 정거 급 브레이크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. 앞으로 가고 있죠. 아이고, 아이고. 네, 두 브레이크. 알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리턴을 누르면 다시 뒤로 돌아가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. 네, 끝났습니다.